여호와 나의 하나님, 찬란히 빛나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의 이름이 어찌 이리 아름다운지 온 땅의 사람들에게 전해져 모르는 이가 없습니다. 주의 이름을 높이며 젖먹이들이 옹알이로 주님의 이름을 찬양하고, 걸음마를 시작한 어린아이들이 목청껏 노래합니다. 갓난아기들과 어린아이들의 찬양 소리에 원수들의 웅성거리는 소리들이 묻히고, 하나님은 없다 거리에서 외치는 무신론자의 지껄임도 잠잠해집니다. 주님이 손수 만드신 거대한 하늘, 그 캄캄하고 광대한 하늘을 우러러봅니다. 보석을 박아놓으신 것처럼 꼭 있어야 하는 자리에 박아놓으신 달과 별들을 바라보며 한없이 작은 우리의 모습에 깜짝 놀랍니다. 우리가 무엇이기에 우리를 위하여 이토록 걱정하시고, 우리의 인생이 무엇이기에 이토록 살뜰하게 살펴주십니까? 하지만 우리는 주님보다 조금 못한 교회입니다. 그런 우리 존재를 주님은 에덴의 새벽빛으로 빛나게 하셨고, 손수 지으신 세상을 맡기셨습니다. 우리에게 창조하신 세상을 경작하고 관리하는 임무를 맡겨 하나님의 사역에 동참하게 하시고 그 뜻을 되새기게 하셨습니다. 우리에게 양떼와 소떼, 들짐승들, 날아다니는 새들과 헤엄치는 물고기, 깊은 바다에서 노래하는 고래들을 다스리게 하셨습니다. 여호와 나의 하나님, 찬란하게 빛나는 주님의 아름다운 이름이 온 세상에 메아리칩니다. 그 하늘과 그 땅과 그 이름을 세상에 빛낼 사명을 감당하도록 교회를 부르셔서 주님의 사역에 동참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토록 정성으로 돌보시는 하나님의 교회가 하나님을 배반하지 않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십시오. 오늘도 아름다운 예배 후 세상으로 흩어지는 교회가 온 땅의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이름을 더욱 거룩되게 만드는 일을 하기 위해 출발합니다. 하나님의 교회가 악에게 지지 않고 이세벨의 유혹에 빠지지 않고 예수님의 길을 따라가게 하십시오. 주님의 영광을 바라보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